Bonjour, dans cette vidéo, je vous montre ma vie d'étudiante en échange. Je visite Paris, je passe du temps avec des amis de différents pays et je fais un petit voyage en Belgique. J'espère que la vidéo vous plaira.
En salle dix-neuf à dix-sept heures avec l'artiste Clément Cogitore. Bonne rencontre.
N'est pas une totale destruction, quelque chose peut désapparaître pour réapparaître différemment. Et c'est aussi une dynamique, je crois, qui est très présente dans ton travail.
잠깐 봐봐요, 언니. 이거, 이거 두 개. 어. 그리고 언니 뭐 시킨다고? 아까 그 돼지고기.
오늘은 친구들이랑 프티팔레 갑니다. 이거 공짜로 약속이라 어떤 곳인지 잘 몰라요. 건너편에 그랑팔레가 관광 명소인데 저기는 유료 입장이라서 저희는 프티팔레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은 프랑스어 수업이 하나가 있고 제가 냄비밥 한다고 냄비를 하나 태워 먹었거든요. 그래서 냄비를 사러 오숑에 갈 예정입니다. 아메리카노 클래식. 동양인이 적어서 그런지 아메리카노를 시킨 사람이 적어서인지 모르겠는데 매일 일할 때 계시던 분이 제 주문을 외우신 것 같아요.
À mon avis, la meilleure façon d'apprendre le français, c'est de se faire des amis. On apprend le français en cours, mais ce n'est pas comme un cours particulier. En réalité, apprendre seul peut être plus efficace pour recevoir plus de contenu. Mais le cours nous donne une bonne raison de parler français, surtout dans la vie quotidienne où on parle souvent anglais sans y penser.
냄비를 사러 온 김에 오늘 먹을 것도 장을 보려고 합니다. 저는 프랑스 물가가 싸다고 해서 싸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게 싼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뭘 먹어야 될지 난관에 봉착을 했습니다.
넌 갈 수 없어. 지금 수업 끝나고 그 앞타임에 있는 한국인 친구들의 친구들이랑 같이 번개 약속으로 밥을 먹으러 가기로 했어요. 한 명은 마카오에서 온 친구고 한 명은 핀란드에서 온 친구래요. 같이 간 언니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탔어요. 어, 왜 안 나오지? 어? 어, 왜 안 나오지? 아, <laughs> 아니 너무 웃기다.
안녕하세요. 지금 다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벨기에 가는 버스가 여덟 시에 출발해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밥 해먹고 화장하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배짱을 자는 바람에 제 남친은 대충 해서 먹고 가야 돼요.
저희 단촐한 아침 식사입니다.
얼굴을 공들이느라 되게 헐레벌떡 나왔어요. 근데 공들인 거에 비해서 약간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서 속상하긴 한데 아무튼 출발해봅시다. 버스 정거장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약간 언덕 같은데 안에 있는 승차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올 때 지도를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주변에 가는 사람들 캐리어 끄는 거 보고 눈대중으로 맞춰서 왔는데 한번 블로그에서 가는 길을 좀 자세히 찾아보고 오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Moon River, wider than a mile, I'm crossing you in style someday. Old dream maker, you heartbreaker, wherever you're going, I'm going your way.
Won't you join me?
Two drifters off to see the world. There's such a lot of world to see. We're after the same rainbow's end, waiting The bend, my huckleberry friend, Moon River and me.
오늘은 수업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준비를 일찍 끝마쳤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먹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Mais franchement, euh, en vrai, je suis
오늘 듣는 수업은 한국에서 많이 배웠던 거기도 하고 연구실에서 깨져가면서 배운 거라서 수업 듣는데 스트레스가 덜한 것 같아요.
오늘 수업 끝! 이제 수업 끝나가지고 그 한국인 친구랑 기숙사에 가서 음식을 해 먹으려고 해요.
Ah non, j'en ai pas.
T'es à la pharmacie?
Only, uh, only uh, ça. Ouais.
Liquid nettoyage pour dentiste.
Show me.
Oh, yes. Do you have potion cleaner for hard end?
지금 약국 세 군데, 안경 파는 곳 세 군데를 시도했는데 드디어 찾은 줄 알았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실패해서 네 번째 약국 try. 제 생각에 프랑스에서는 하드렌즈용을 별로 안 파는 것 같아요.
어떡하지? 여기는 구 유로인데 십구 유로래.
나인틴?
어.
가격이 인터넷보다 두 배나 비싸가지고 그냥 안 사기로 했어요. 쉽지 않네? 지금 약국 오트째. 안경점까지 하면 토탈 팔 트인데요. 지금까지 파는 곳에 한 군데 갔는데 거기서도 시중가의 두 배 팔았기 때문에 아마 오늘 안에 원하는 제품을 찾는 건 불가능할 것 같아. 아, 이거 모든 타입이네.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을 것 같아. 세척보다 그냥 보관용?
I think I'm looking for another one. Thank you.
No problem. Thank you. 기껏 도착을 했는데 마감 시간이라 못 들어갔어요. 집으로 갑시다. 난 저 혼자 돌아다니는 중인데 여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공원도 예쁜데 그냥 모든 건물 자체가 엄청 정돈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근시일 내에 공원을 보러 다시 올 것 같아요. 너무너무너무 예뻐요.
最终喜悦。